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다콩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저탄수 다이어트로 52kg에서 41kg으로 약 11kg 정도를 감량했는데요. 이번에 한 달 동안 과자나 케이크, 치킨 같은 배달 음식을 자주 먹었더니 몸무게도 늘고 특히 체지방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단기 다이어트를 해보자 마음먹었는데요. 좀 더 빨리 체지방도 감량하고 몸을 지방이 잘 타는 상태로 만들고 싶어서 3일간 에그패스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에그패스팅은 달걀과 버터 그리고 소량의 잎채소만 먹으며 지방과 단백질은 적당히 섭취하고 탄수화물은 거의 먹지 않는 식단인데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면 1. 한 끼에 달걀 2개로 하루에 총 6개 이상 섭취해야 합니다. 달걀 양은 운동량에 따라 추가할 수 있습니다. 2. 달걀 1개당 버터를 10에서 15g 섭취합니다. 이때 버터는 꼭 100% 자연 버터로, 달걀은 되도록이면 무항생제 달걀을 선택해주세요. 버터는 코코넛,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같은 건강한 오일이나 그런 오일로 만든 마요네즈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3. 원칙적으로 계란은 소금과 후추로만 간을 할 수 있는데요. 탄수 함량이 적은 소스도 같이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4. 아무래도 무탄수 식단이기 때문에 몸에서 수분이 많이 배출되어 탈수가 올 수 있는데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 2리터 이상의 충분한 물과 소금을 섭취해 주어야 합니다. 5. 계란 한 개당 28g, 하루 최대 150g까지 자연치즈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6. 최대 3캔까지 제로콜라 같은 다이어트 탄산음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7. 일어난 지 30분 이내에 첫 끼로 방탄커피와 계란을 먹어줍니다. 그런데 저는 eggfasting 중에도 공복 운동을 해줬기 때문에 30분 부분은 생략했습니다. 8. 하루에 3끼 이상 5끼 이하로 먹어야 하며 끼니 간에는 3시간에서 5시간 정도의 간격을 두고 먹습니다. 9. 잠자기 최소 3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쳐야 합니다. 10. 영양 부족에 대비하여 멀티비타민이나 마그네슘 같은 영양제를 먹어줍니다.
복근 하나도 없이 뱃살만 출렁거리고 허벅지 살도 지금 살짝 출렁거리는 상태. 배는 운동을 지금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여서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어쨌든 복근 원래도 그렇게 있지는 않았는데 거의 없죠? 이런 상태입니다.
오늘 첫 끼 방탄커피랑 버터, 방탄커피에 10g 정도 넣어서 한 20g에서 총 30g, 그 다음에 얘는 마트에서 산 구운 계란, 그리고 얘는 집에서 삶은 계란, 하인즈 머스타드고 그다음에 소금이랑 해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세 번째 끼니로는 이거는 에그 스크램블에 부추랑 넣어서 스크램블 만들고 그다음에 모짜렐라 치즈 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린 거고요. 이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이 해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 첫 끼는 방탄커피랑 이거는 egg mayo 샐러드인데 삶은 계란 2개랑 양배추랑 블랙 올리브 그리고 마요네즈랑 머스타드 섞어서 만들어봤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끼니 구운 계란 하나랑 밑에 지금 에그 스크램블 있고요. 요거는 구워 먹는 치즈가 집에 있길래 한번 20g 정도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잎채소 조금이랑 머스타드 그리고 버터 30g입니다.
패스팅 후에 눈바디는 이렇습니다. 뱃살도 많이 잡히는 지방이 좀 줄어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복근도 살짝 보였었거든요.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지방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3일간의 다이어트로 총 1.5kg을 감량했는데요. 시작할 때도 그렇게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상태도 아니었고 3일간만 진행했는데 1.5kg이면 꽤 많이 감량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눈바디도 시작 전보다 지방은 붙고 근육은 선명해진 것 같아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에그패스팅은 감량 속도도 빠르고 식단도 간단해서 준비 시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계란이랑 버터만 먹다 보니까 2일차부터는 느끼함이 올라오고 다른 음식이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도 탄산수랑 탄산음료를 먹으니까 어느 정도 해소가 돼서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경험상 빠른 시일 내에 체중 감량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긴 시간 말고 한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에그패스팅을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도 모두 다이어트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